자, 그럼 지금부터 이제 이십삼 년, 이십삼 년 사월 팔일자 일 교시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알다시피 레이어 같은 경우는요, 여기서 기본적으로 똑같이 설정을 해주시되 늘 말씀드렸던 이 선 두께는 절대로 건드리시면 안됩니다. 자, 그 다음에는 문자 스타일 에스티 엔터 하셔가지고 당연히 굴림체로 똑같이 맞춰주시고 적용하시고 닫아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D 엔터를 눌러주신 다음 Modify 버튼을 눌러주시고 그 다음에 여기서 건드려야 될 것은 일단 기본적으로 똑같이 색깔을 바꾸시되 폰트 크기는 그대로 유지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꺾여 있는 치수로 인해서 아이에스오 스탠다드로 체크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 상태로 해서 오케이를 누르시고 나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일단 첫 번째는 레이어를 가지고 외형선으로 대표 설정을 진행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알다시피 기본 테두리 이렇게 해서 작업을 하시고 각도 사십오 도 선을 그리는 게 먼저이기 때문에 전체 길이를 체크해 보자면 백사십오, 백육, 백일이 있습니다. 그러면은 일단 정면도의 사각형부터 그려볼게요. 알이씨를 써서 백사십오, 백육짜리로 사각형을 만들어줍니다. 그리고 라인으로 특정 선을 좀 이렇게 떨어뜨려서 기역자를 만드시고 꺾여 있는 구간으로 사십오 도 선을 길게 그려줍니다. 우측 면도에는 백일이 있으니 백일 밀리미터로 떼어주시고 그 다음 라인으로 이쪽 바닥선과 꼭대기선을 끌어다가 트림으로 선 정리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러면 자연스럽게 이쪽 선을 끌어다가 교차점으로 왼쪽을 빼시고 왼쪽 벽과 오른쪽 벽을 끌어다가 선 정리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지금부터는 다시 한번 레이어를 일부러 치수 레이어로 진행하겠습니다. 자, 일단 정면도에서 해볼 것은요, 이쪽에 꼭다리에서 이렇게 올라가는 선 백십사 도가 있는데 당연히 이쪽의 각도도 백십사 도입니다. 이유가 뭐냐면 어, 아시겠지만 이렇게 평행한 선에 사선으로 하게 되면 당연히 이쪽은 이쪽하고 같은 각도가 되겠죠. 저는 여기를 계산하기가 혹시나 실수할 수 있기 때문에 라인으로 선을 하나 대충 긋고 rotate를 활용해서 마이너스 백십사 도로 틀어버리겠습니다. 그리고 연장을 하고 잘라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 선은 하나로 되어 있기 때문에 분해를 써서 이렇게 따로 할 수 있게 해주시고, 간격 띄우기 이십일 밀리미터로 얘를 왼쪽으로 일단 띄워줍니다. 그리고 요 선은 이제 어떻게 하냐면, 사실 이 선 같은 경우는 이 쭉 가게 되면 십사 밀리미터에 대한 선이거든요. 근데 미리 하셔도 되고 아는 분들은 미리 할 텐데 일단은 요거 선만 내비둘 겁니다. 그래서 작업이 미완성 됐기 때문에 따로 이렇게 색깔을 좀 부여할게요. 자, 이번에는 요쪽에 십칠 밀리미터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십일 밀리미터가 있을 건데 일부러 라인으로 십칠, 아, 이십일, 이십일로 올라간 다음 이거를 무브를 써서 이렇게 오른쪽으로 십칠 밀리미터만 가주도록 할게요. 얘도 다 완성된 게 아니니까 내비둘 겁니다. 그럼 더 이상 건드릴 수 있는 곳은 없기 때문에 일단 보류. 자, 그리고 오른쪽 우측 면도에 여기다가 그냥 반지름 이십을 그릴게요. 그리고 무브를 써서 오른쪽 삼십, 아래로 삼십이 밀리미터를 내리면 이쪽에 해당하는 위치가 배치가 될 것입니다. 그리고 요 십사 밀리미터, 그리고 삼십삼 도, 그리고 사십육 밀리미터가 있기 때문에 요 작업을 할게요. 일단 십사 밀리미터를 띄워주시고 여기 크로스된 곳에 각도 삼십삼 도로 쭉 뽑으시고 선 정리를 해주십니다. 그리고 이 선은 알다시피 숨은 선으로 좀 바꿔줄 겁니다. 그리고 동일하게 사십육 밀리미터를 띄워주시고 선정리를 진행하시고 그리고 여기를 잠시 자를 겁니다. 어차피 여기 교차점하고 교차점 연결해서 동일하게 외형선으로 바꾸기만 하면 되는 거잖아요. 자, 그러면 이제 요게 완성이 됐으니 라인으로 끌어오게 되면 이렇게 배치돼서 이런 식으로 선정리를 진행할 겁니다. 완성된 선은 얘가 정확하기 때문에 일단 외형선으로 바꿔줄 거고요. 자, 그리고 이제 이쪽에 보면은 숨은 선이 있는데 정면도에 이십일 밀리미터 때문에 생긴 겁니다. 여기 이십일 밀리미터 선을 끌어보면은 같은 선상이죠. 그래서 여기 아까 전에 이거 있잖아요. 요거를 끌어다가 이렇게 하시고 선정리를 하겠습니다. 동일하게 숨은 선으로 진행할 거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할 곳은 없기 때문에 평면도로 넘어와서 진행할 건데요. 일단 팔십팔과 십칠 밀리미터, 오십오 밀리미터를 고려할 겁니다. 팔십팔 밀리미터를 가고 십칠 밀리미터를 가고 오십오 밀리미터를 내려오면 이렇게 정리가 되겠죠. 자, 근데 여기로 인해 발생하는 부분은 이 선을 끌어다가 내려오게 되면 여기에 해당되는 요 세워진 선을 만들 수가 있게 됩니다. 그리고 더불어 여기 오십오 밀리미터 요 선을 인해서 이 선이 오른쪽으로 가고 교차점으로 내려오게 되면은 자연스럽게 요 사이에 숨은 선이 만들어지게 되는 겁니다. 이 선이 만들어짐에 있어서 요 모서리 부분, 여기 이쪽 부분을 끌고 오게 되면은 요렇게 해서 자, 이런 식으로 선이 만들어지게 되는 겁니다. 근데 요 선을 우리가 그려야겠죠? 요 선은요, 당연히 십칠 밀리미터 요 선 때문에 생긴 거라서 그대로 내려오고 선 정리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됐죠? 자, 이제는 우리가 또 해야 될 것은 요 선입니다. 그리고 플러스로 요 선이 되겠죠. 요 선 같은 경우는 끌어오게 되면은 사십팔, 아, 사십육, 사십육 때문에 생긴 선이고요. 그래서 여기 모서리를 끌어다가 오게 되면 이렇게 만들어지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이 선 같은 경우는 쭉 끌어오면은 당연히 사십육, 여기 모서리에 의해 생긴 선입니다. 그래서 요거를 끌어다가 오게 되면 이렇게 해서 외형선의 형태가 만들어지게 되는 거죠. 그리고 여기 숨은 선은 뭡니까? 라고 한다면 요 선들은 외형선으로 된 원 모서리 때문에 생긴 겁니다. 그리고 이쪽의 숨은 선은요, 이쪽에 위로 해서 끌어다가 만들어지는 선입니다. 자, 그럼 하나씩 해볼게요. 이쪽 선, 이쪽 선, 정리. 그러면은 얘 같은 경우는 역시나 숨은 선으로 바꿔주시고, 자, 그 다음 위쪽으로도 여기 사 분점 잘 찍으셔야 됩니다. 중요합니다. 여기 사 분점을 끌어다가 위로, 이쪽도 위로 교차점으로 끌고 오고, 그 다음에 당연히 요 이십일 밀리미터로 띈 선 때문에 이렇게 세워진 선이 만들어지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 이렇게 만들어지고 동일하게 숨은 선으로 하면 이쪽 부분도 완성. 자, 이제 여기는 어떻게 해야 되냐면 사실 여기 거리가 십칠 밀리미터 용도입니다. 그러니까 즉 라인으로 이쪽을 끌어서 이쪽 모서리로부터 각도 팔십 도로 그려주고 간격 띄우기 사십사 밀리미터로 간격을 띄고 늘려서 잘라주면 이렇게 숨은 선 두 가닥이 만들어집니다. 즉 여기로 인해 만들어진 요 세 개의 모서리를 잡아 끌어보면 하나, 둘, 셋, 그리고 이쪽에서 연결. 그러면 모양새가 보이시겠죠? 이렇게 정리를 해보면요, 요렇게 해서 모양이 나옵니다. 그래서 여기 중간 잠깐 자르고 이쪽을 다시 늘려주고, 그러면 이렇게 외형선, 이쪽은 숨은 선, 어느덧 정면도도 완성이 되겠죠.
자, 이제 평면도의 윗부분입니다. 자, 윗부분 같은 경우는 어떻게 해야 되냐면 일단 여기 포인트는 여기가 되겠고요. 그죠? 그 다음에 여기 포인트는 여기 포인트가 되는 겁니다. 그죠? 그 다음에 요선 같은 경우는 헷갈릴 수 있지만 그대로 내려오게 되면 바로 이쪽 포인트가 되는 겁니다. 자, 하나, 둘, 이렇게 해서 이렇게 지나가면 이런 식으로 선정리가 되고 이쪽 모서리는 이렇게 연결돼서 선정리를 쫙 하면 이런 모양을 얻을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자, 이제 치수 기입을 해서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자, 치수 기입 백사십오, 오십오, 각도 팔십 도, 여기는 정렬 치수 써서 속성값을 열어보고 하단에 보면 이엑스티 라인 off, off. 그러면 양쪽이 사라진 것을 볼 수 있고요. 이쪽에 팔십팔 그리고 십칠 밀리미터. 자, 정면도 백십사 도, 이십일 밀리미터, 십칠 밀리미터, 백육 밀리미터, 이십일 밀리미터. 그리고 여기는 중심선을 놓쳤죠. 중심선을 하면 되니까 중심선으로 십자가 그려주시고, 자, 이쪽으로 인해서 여기도 중심선 늘려주시고, 이 위로도 여기 중심선 해주시고, 길이 조정 써서 적당히 늘려주시고, 중심선처럼 안 보이니까 엘티 스케일을 영 점 오 정도 줄여보겠습니다. 더 줄여서 저는 영 점 삼 정도 할게요. 이 친구하고 비슷하게. 다시 치수 레이어로 사용해서 마저 치수 기입하겠습니다. 자, 여기 삼십, 삼십이, 이십. 그리고 요 사십육을 잘 모르시는 분들이 있어요. 어떤 분들은 이거를 요렇게 해서 뽑는 분들이 있는데 이렇게 돼버리거든요. 어떻게 하냐면요, 선형치수라는 겁니다. 요렇게 두 군데 뽑아요. 요 끝에 하고 끝에를 뽑는데 이렇게 커서에 따라다닐 때 R Enter, 그리고 흐르는 경로대로 여기서 이렇게 흘러라 하면은 보조선이 짝짝이로 만들어질 수 있습니다. 삼십삼 도, 자, 십사 밀리미터, 백일 밀리미터. 자, 이렇게 다 되셨으면은 알다시피 꼭 배치 작업을 해주세요. 배치는 하단에 링크가 있으니 필수로 하셔서 실격 안 당하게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고생하셨고요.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